더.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문장인데, 스스로 설계한 삶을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에게 또는 그녀에게 가장 적합하다. 그것 자체가 최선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선택한 거기 때문에 적합하다는 거다. 저 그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삶의 방식, 살아가는 방식에 근본적으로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은 없다는 거예요. 아무 의미도 주어져 있지 않아요. 우리 인생에는. 자기 자신이 자신의 삶에 의미를 불어넣는 거거든요. 그 의미를 불어넣는 방식이 뭐냐면 나에게 적합한 삶을 삶으로써 의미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나에게 적합한 삶은 뭐냐? 그건 누가 못 정해준다는 거예요. 그 사람 자신만이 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스스로 설계한 삶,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방식.
그럼 같은 의미에서 타인이 그 사람이 선택한 거를 옳다 그르다 판단할 수도 없는 거네요.
예. 부당한 방식으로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그런 게 아닌 한은.
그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됐건 누가 됐건 간에 나도 내 인생을 정말 나에게 맞는 의미 있는 유시민 작가에게 글을 쓰는 것 같은 그런 일을 찾아서 하고 싶다. 이게 내가 뭔지 몰라서 고민 중이다 하는 사람들에게 어디 가서 찾아보라고 하고 싶으신가요?
그거 살면서 찾아야 돼요. 우리 하는 언어 습관에 자아를 찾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아는 찾을 수 없어요. 자아는 어디 어디 아무 데도 없어요. 자아라는 거는 그냥 우리 뇌에서 벌어지는 어떤 신호체계의 집합에 불과한 거거든요. 자아라는 것은 만들어가는 거지 찾는 게 아니에요. 내가 메타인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시간은 똑같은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루하루가 쌓여서 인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을 사는 나도 어떤 삶의 주체인 철학적 자아고 내일도 모레도, 근데 그게 계속 조금씩 바뀌잖아요. 그 어디 가서 찾아오는 게 아니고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아의 의지 없이 자아가 형성되기도 해요. 그런 의지가 없으면. 그게 이제 생각하지 않고 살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거는 자기가 삶을 설계한 게 아니에요. 일상적으로 영위해가는 삶과 내가 그 삶 속에서 형성해가는 바람직한 자아 사이에 긴장이 있는 거거든요. 두 개가 늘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나의 일상적인 삶을 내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나의 모습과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그 과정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자아를 찾는 과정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나라는 자아를, 철학적 주체를 형성해 나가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오늘의 내가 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노력한다고 해서 내일 당장 내 마음에 드는 내가 생기지 않을 거예요. 근데 결국 죽을 때까지도 내 마음에 드는 내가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이게 묘하잖아요. 판단의 주체인 자아가 있는데 이 자아가 마음에 안 들어라고 생각하는 자아가 또 있어요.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아 한다는 것을 아는 자아가 또 있어요. 거울 마주 세워놓으면 내가 끝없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아라는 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인간의 의식이라는 걸 아직 우리가 다 모르는 거예요. 아주 일부밖에 파악을 못했습니다. 여하튼 나를 어떤 대상으로 느끼는 내가 또 있어요. 이게 메타인지인데 어느 날 되게 내가 마음에 드는 날도 있어요. 오늘 아, 내 괜찮았어. 그게 나를 관찰하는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늘 그 긴장이 있거든요. 내가 생각하는 되어야 할 나, 내가 오늘 발견한 나 사이에 또 간극이 또 있어요. 한쪽으로는 내가 되고자 하는 나를 만들어 나가고 머릿속에서, 그리고 현실에서 내가 오늘 본 나를 그게 접근하게, 이 접근 좀 했는데 얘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럼 또 따라가야 돼요. 이 상호작용이 늘 긴장 속에서 벌어지거든요. 오늘의 내가 내 마음에 다 안 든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제까지만 해도 오늘의 내가 마음에 들 수 있었는데 오늘 내가 좀 달라졌기 때문에 내가 또 마음에 덜 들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도 아직 뭔지는 잘 모르지만 늘 오늘의 나를 봐요. 오늘 내가 어땠나.
오늘 저랑 인터뷰하신 유시민은 어때 보였습니까?
그냥 두서없이 하자는 대로 <laughs> 얘기했어요. <laughs> 괜찮은지 나중에 편집돼서 나오는 영상을 모니터링 해보고 어, 그날은 좀 괜찮았던 것 같네 라고.